멀어서 자주 가긴 어렵지만 다녀오면 늘 좋은 기억이 남는 곳. 3박 4일 남도 바이크 여행을 시작합니다. 전라도의 남쪽, 특히 해안가의 도시들을 여행하는 것은 즐거운 일이지만 항상 시간의 벽에 부딪힙니다. 가는 시간, 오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2박 3일도 조금 아쉽고 3박 4일 정도는 되어야 타산이 맞는 것 같습니다. 마침 대체휴일로 3일 연휴이니 하루 정도 슬쩍 휴가를 내고 3박 4일 일정으로 남쪽으로 떠나봅니다. 문광저수지를 잠시 들러 계속 남쪽으로 향합니다. 얼마 전 들렀던 운일암 반일암 표지판도 보입니다. 남해처럼 먼 곳을 가는 것은 자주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경유지를 최소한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만 그래도 두세 군데 잠시 들르는 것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문광저수지는 즉흥적으로 들렀지만 이번에 들른 곳은 미리 정해놓은 곳입니다. 바로 용담호의 선바위입니다. 이 섬을 구경하려면 용담호 드라이브 코스에선 조금 벗어나야 합니다. 용담댐 인근 강어귀에 자리 잡은 선바위 위에는 천년송이 자라고 있습니다. 산에 걸린 구름과 금강 위에 둥실 떠있는 선바위가 마치 동양화 같은 풍경입니다. 선바위를 구경하고 떠납니다. 아침부터 시야를 가리던 안개는 거의 다 걷히고 멋진 구름만 남았습니다. 아름다운 용담호를 지나 남쪽으로 조금 달리면 저 앞으로 특이한 모양의 산이 나타나는데 저것이 바로 마이산입니다. 말의 귀 모양을 닮아 이름 붙은 마이산은 언제 봐도 흥미롭습니다. 날도 화창하겠다 전망대에 올라 마이산을 담아보고자 했지만 때마침 공사라 갈 수 없습니다. 걷기는 싫으니 아쉽지만 그냥 떠나야겠습니다.
다시 남쪽으로 달립니다. 남쪽의 벼들은 조금만 더 있으면 완전히 황금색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 남원에서 주유를 하고 잠시 샛길로 빠져 요천을 구경합니다. 본래 남원에서 주유 후 지리산을 넘어 남쪽으로 향하려 했는데 남쪽 여행을 할 때마다 지리산을 넘었으니 오늘은 조금 다른 곳을 경유해야겠습니다. 바로 곡성입니다. 영화 덕분에 유명해진 곡성이지만 사실 아는 건 별로 없습니다. 먼저 도착한 곳은 곡성 메타세쿼이아 길입니다. 곡성 초입에 있는 길이라 생각 없이 달려봤지만 영화 곡성에도 나왔나 봅니다. 영화에 큰 관심이 있는 편은 아니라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납니다. 사실 메타세쿼이아 길보다는 섬진강을 따라 달려보고 싶었습니다. 강변으로 나 있는 길 따라 달립니다. 자전거 길 같긴 한데 자동차 진입금지 표시는 없으니 눈치껏 들어가 봅니다. 다행히 간간히 주차되어 있는 차들만 있고 자전거는 한 대도 없습니다. 대개 시골길 자전거길은 이런 식입니다. 옆으로 섬진강이 보입니다. 섬진강도 정말 멋진 강입니다. 자그마한 마을 정자에 앉아 잠시 섬진강을 구경합니다. 희고 고운 모래밭 사이로 흐르는 맑은 강물의 풍경이 인상적인 섬진강은 남으로 남으로 흘러 화개면에서 경상도와 전라도를 가로지릅니다. 노래로 더 잘 알려진 화개장터가 성행했던 것도 이 섬진강과 관련이 있으니 섬진강 여행을 떠난다면 그 유래를 알아보는 것도 재미있을 듯합니다. 다시 섬진강을 따라 달립니다. 섬진강변을 크게 한 바퀴 돌아 향한 곳은 천덕산입니다. 산 중턱에 전망정자가 있고 정상 부근 활공장이 있어 가본 것인데 정자는 도로유실로 통행금지이고 활공장으로 가는 길은 생각보다 험합니다. 올라가 볼까 잠시 고민하다 날도 덥고 첫날부터 무리하긴 싫어 그냥 발걸음을 돌립니다. 아쉬운 대로 전망정자나 잠시 구경해봅니다. 곡성에서 여행해보고 싶었던 장소들이 좀 더 있긴 했지만 시간상 다 돌아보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절반 정도는 포기하고 남쪽으로 가는 경로에 걸친 장소들만 대충 훑어봅니다. 내려가는 길 곡성 영화에 나온 진둔치 길도 구경하고
I've been a mess, I've been a dreamer, I've settled for less. I've been a fire, I've been the rain, I've been a circle again.
반송마을 느티나무도 잠시 구경합니다. 그리고 다시 시골길들을 달려 보성강과 만납니다. 곡성 죽곡면 태평리에는 보성강을 가로지르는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여기저기 놓이는 큰 규모의 출렁다리들에 비하면 그리 대단할 것은 없어 보이지만 온 김에 잠시 들러봅니다. 원래는 조금 돌아 저 강 건너 좁은 길로 라이딩을 할 예정이었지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곡성 아미산입니다. 곡성과 순천에 걸쳐있는 아미산에는 천태암이라는 암자가 있습니다. 보성강 따라 달립니다. 곡성에서는 이 강을 대황강이라고 부르는 모양입니다. 어쨌거나 이 강은 북동진하여 아까 달렸던 섬진강과 만나 광양만에서 남해로 흘러듭니다. 강 따라 달리다 보면 천태암 안내 표지판이 있는데 적절한 곳에 안내판이 잘 세워져 있어 표지판만 따라가면 별 무리 없이 갈 수 있습니다. 산 정상 가까이 자리 잡고 있는 천태암은 차로 오를 수 있고 전망도 꽤 괜찮은 곳입니다. 산 정상까지도 길이 나 있는 모양입니다만 비포장 임도도 통과해야 하고 경사도 꽤 가파른 듯하니 천태암까지만 보는 게 여러모로 낫겠습니다. 길도 경사가 있는 편이지만 비포장 흙길은 없어 오르는데 별다른 어려움은 없습니다. 아래쪽에 적당히 바이크를 세우고 절을 구경합니다. 천태암은 운해로 유명한가 봅니다만 특별히 운해가 아니더라도 내려다보는 풍경이 꽤 괜찮은 곳입니다. 드론을 가지고 다니면서 멋진 풍경들을 쉽게 구경해서 그렇지 얼마 걷지 않고 이런 풍경을 볼 수 있는 곳도 생각해보면 그리 흔한 것은 아닙니다. 불그스름해지는 해를 보니 이곳에서 일몰을 봐도 참 멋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잘 구경하고 산을 내려갑니다. 이제 곡성여행은 끝입니다. 내려가는 길 주암호만 둘러보고 저녁 식사를 한 뒤 숙소로 가야겠습니다. 6시도 안 됐는데 해가 넘어갈 것 같습니다. 원주에 비해 일몰 시간이 조금 늦긴 하지만 어쨌거나 6시 언저리니 큰 차이는 없습니다. 본래는 주암호 따라 드라이브를 즐길 생각이었지만 주암호를 물들이는 붉은 석양을 보니 금세 마음을 돌리게 됩니다. 마침 해지는 방향도 흠잡을 데 없으니 여기서 지는 해를 구경하고 오늘 여행을 마무리해야겠습니다.
I just feel so lucky, 운명이라 믿어요.
지는 해를 구경하고 숙소가 있는 곳으로 향하며 남도 여행의 첫날이 저뭅니다.